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늘 아침 정말 추우셨죠? 곳곳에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얼고 올 가을 들어 최저기온을 기록한 곳들이 많았는데요. 제천 2.3도, 인제 3.4도까지 떨어졌고요. 서울과 전주도 한자릿수, 남부지방도 5도 안팎에 머무는 곳이 많았습니다. 때문에 경기와 강원, 충북 일부 지역에는 첫 한파주의보도 발효됐는데요. 내일도 계속해서 쌀쌀한 아침을 맞이하겠습니다. 곳곳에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고요. 대부분 한 자릿수에 머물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또한 낮에는 맑은 하늘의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일교차가 많게는 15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을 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동해안과 남해안의 구름도 다 빠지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도 상층으로 찬 공기가 머무는 가운데 고기압권 내에서 맑은 하늘의 복사냉각이 활발해지면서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맑다가 밤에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서울, 수원, 대전 8도에서 20도로 아침에 여전히 쌀쌀하겠습니다. 아침에 곳곳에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고요. 광주, 대구 9도에서 21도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동해안 내일은 모처럼 청명한 하늘을 보이겠고 강릉, 울진 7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낮 기온 18도에서 19도 분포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와 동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목요일에는 중부지방에, 월요일부터 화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다음 주는 기온이 조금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